자, 우리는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오늘날 대부분의 기독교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은요, 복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복을 주기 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먼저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구약 성경을 다시 봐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도리어 하나님이 인간을 찾으세요. 어떤 인간을 찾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수 있고 자신의 모든 것을 아까워하지 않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찾아요. 찾아서 어떻게 하시게? 하나님 자신과 동일시하게. 이게요, 상상할 수 없는 얘기고 꿈도 꿀 수 없는 얘기라는 걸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죄덩어리 인간이에요. 이런 인간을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여러분과 내가 받아야 될 저주와 죄값을 그 몸으로 처참하게 처절하게 저주가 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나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공짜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았어요. 아멘. 이게 우리의 구원이에요. 그러나 이게 우리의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 우리 안에 임한 이 놀라운 그 신의 생명을 따라 여러분과 내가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의 나됨을 다 쓸어버려야 돼요. 나의 나됨을 온전히 끝내고 이제는 내가 아닌 내 안에 심기운 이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신 이 신의 생명을 쫓아 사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은 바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이 그리스도의 영생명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은요, 하나님은 하나이신 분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야. 이 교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그리스도도 하나요, 하나야. 여러분은 한 배를 타고 있어요. 자, 이 속에서 이 축복을 함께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전쟁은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깨닫고 내가 죽는 거야. 그게 영적 전쟁이야. 그게 승리의 길이야. 오늘 우리 함께 돌파해 갑시다. 이 마지막 시대에 이제 여러분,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사람은 내 운명, 타고난 자기 팔자와 운명을 새롭게 쓰게 될 줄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여러분과 하나님 자신이 하나 되는 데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거하세요. 지금도 여러분 안에 거하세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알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분을 살아내는 멋진 하나님의 상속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